자, 오늘 이야기 나눠볼 술은요, 강민경 위스키로 너무너무 유명하죠. 미쉘쿠브어 인트라바간자 CS. 프랑스 위스키라 그런지 요게 이제 뽕따 할 수 있는 일반 그런 게 아니라 요런 와인 코르크처럼 되어 있거든요. 요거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향이 되게 좋다라고 평이 되게 많더라고요. 하... 이게 올로로소랑 모스카텔을 쓰는 쉐리 위스키다 보니까 그 쉐리의 향은 바로 나거든요. 직관적으로. 마치 이거는 그 글렌알라키 CS 같은 거, 거기서 나는 향이라거나 뭐 탐두라거나, 그러니까 일반적인 쉐리 위스키에서 나는 향은 그냥 고스란히 있어서, 근데 문제는 맛인데 이 맛이 별로라는 평이 많아요. 음. 음. 이게 사실은 제가 아까 먹어보고요. 처음에 먹어보고 너무 조금 실망을 해가지고 이 황내가 있거든요. 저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꾸-, 꾸렁내가 살짝 있어가지고, 아, airing을 뭐 길게는 아니지만 조금 식히고 나서 다시 찍는 건데 안 빠지네요. 아, 근데 이게 쉐리 위스키 같은 게 조금 뭐 삼십 분 한 시간이 아니라 막 며칠, 막 심하게는 막 몇 달 걸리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러는 걸 수도 있는데, 아, 직관적으로 이게 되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그 황내, 그 꾸렁내가 있거든요. 하... 음, 괜찮아요? 하다 여기서 나. 조금 지나면 나요. 이게 처음 입에 넣어가지고 이 돌릴 때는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제 코로 한번 향을 내면 어, 쉐리 하다가 그 뒤에서 나야 황 약간 이런 느낌인데, 아이고, 강민경 씨, 강민경 씨는 airing 많이 된 걸 드셨겠죠? 아, 별론데? 이게, 이게 저도 십팔만 원 줬거든요. 지금 데일리샷으로 봤을 때는 이십이만 원대 이렇게 나오는데, 이십이만 원대면 대체제가 너무 많습니다. 그죠? 일단 제가 느끼는 거는 airing은 필수다. 뭐 미쉘쿠브어 얘기를 뭐 그냥 아주 살짝 하자면, 뭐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 미쉘 쿠브어는 프랑스 위스키잖아요. 근데 미쉘 쿠브어는 사람 이름이래요. 그 뭐 founder 이름이고, 인트로바간자가 이제 뭐 제품 이름이라 그래가지고 뭐 캔디드도 있고 되게 다양한 라인들이 있는데, 얘는 가장 좀 저렴한 라인이죠. 근데 씨에스이기 때문에 오십 도입니다. 어, 도수는 낭낭해요. 어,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원액을 가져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프랑스는 워낙에 또 와인이나 그런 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숙성을 프랑스에서 한대요. 그래서 사 점 오 년? 사 년 반 정도 숙성을 프랑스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. 할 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올로로소 쉐리랑 모스카텔 요거 두 개를 써가지고 그 달달한 향이라거나 그 열대 과일이라거나 그런 거는 당연히 느껴져요. 바로바로. 향에서는 되게 잘 느껴집니다. 근데 이제 맛에서 그게 걸려요. 하나 걸려요. 그것만 좀 어, 빠지겠죠? 오늘도 이렇게 바이알 이벤트를 할 건데 제가 담아서 여러분들 드릴 때쯤이면은 airing이 좀 더 많이 됐겠죠? 어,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엄청 뭐 좋은 술이라서라기보다는 이제 강민경 씨가 막 너무 맛있다라고 극찬을 했고, 그리고 구하기가 어려운 술이다 보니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네, 그러면 다음 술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